이처럼 타다는 없어졌지만 기존 택시업계와 모빌리티 업체의 갈등은 여전합니다. 모빌리티 업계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한 카카오에 대해 택시업계는 또 다른 이유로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일까요? 계속해서 정인아 기자입니다.
타다 금지법이 시행되기 하루 전 택시단체 4곳은 국토교통부에 공동 건의서를 제출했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독점적 이런 지배시장 지위를 악용한 우리 택시시장 교란 행위를 좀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한 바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프로 멤버십이라는 서비스를 출시하고 계속해서 그 인원을 추가적으로 지금 모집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난달 16일 카카오티는 월정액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한 달에 9만 9천 원을 내면 택시기사가 원하는 목적지 호출을 빠르게 확인하는 혜택과 단골 승객을 관리하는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또 카카오티는 경쟁사인 가맹택시 업체들에게는 카카오의 호출을 받으려면 수수료를 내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카카오티는 택시 호출 중개 시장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카카오티의 유료 서비스 가입을 현실적으로 거부할 수 없다는 게 택시업계의 주장입니다.
결국엔 소비자들한테 요금 증가로, 요금 인상으로 귀결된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반면 카카오는 유료 서비스가 택시의 영업 편의성을 높여주는 부가적인 선택사항이고 호출을 받는 것과 가입 여부는 상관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그 요금 인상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경쟁사가 늘어나면서 오히려 그 경쟁 심화에 따른 요금 인하 가능성도 있어 보이거든요.
타다에 이어 모빌리티 시장 대표업체 카카오와 택시업계의 갈등이 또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SBSBiz 정인아입니다.